미국 정부가 중국의 인공지능 개발에 필요한 고대역폭 메모리 HBM 확보를 막기 위해서 추가적인 대중국 수출 통제를 발표했습니다. 중국의 HBM 일부를 수출하는 삼성전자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는데 중국은 미국의 경제적 강압에 단호히 반대한다며 반발했습니다.
검찰이 대통령 부부 공천 개입 의혹의 핵심 인물인 명태균 씨를 오늘 국민의힘 김영선 전 의원과 함께 구속 기소할 것으로 보입니다. 명 씨 측 변호인은 명 씨가 대선 당시 사용했던 휴대전화가 있다면 검찰이 아닌 언론이나 법원 혹은 민주당에 제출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
어젯밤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노고산 터널 인근에서 달리던 화물차에 불이 나 2시간가량 극심한 정체가 빚어졌습니다. 충북 충주의 단독주택에서도 불이 나는 등 곳곳에서 크고 작은 화재가 잇따랐습니다.
더불어민주당이 발의한 최재해 감사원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3명 탄핵소추안이 국회 본회의에 보고돼 내일 표결에 붙여집니다.